오늘은 목소리 공개를 했거든요. 그 이유가 지금 뿌직 사칭이라고 여기 쳐져 있죠. 근데 뿌직 사칭이 났어요. 이분은 사과를 했네요. 잘했습니다. <laughs> 보시면 구독자도 다르고, 그리고 보면 동영상 305개 올렸고 여긴 4개 올렸어요. 구독자도 달라요. 그리고 뭐 프로필도 이렇게 다르죠. 근데 여기 영상을 들어가 봐요. 보면 이 영상을 들어가요. 들어가면 이게 50만원 특집이래요. 이게 그럼 무게란 거잖아. 영상 따온 거예요. 아니, 무게랑 본게 영상이 어떻게 똑같을 수가 있을까요? 아, 저도 뿌직님 영상 다는 못 봐서 잘은 모르는데, 그래도 이거 뿌직님 영상에서 좀 봤긴 본 것 같아요. 하, 봐봐요. 사람들이 지금 보세요. 지금 사람들이 다 속고 있어요. 어머나, 배터리가 봐봐요. 와, 근데 딱 봐봐요. 진짜 사이다시예요. 사이다. 아야야. 뭐나 신고 안 하신 건데. 차트. 그래서 제가 여기다 댓글을 달았습니다. 으이씨. 아! 이거 왜 이러냐? 맨날 이래. 아, 정말. 이씨. 요즘에 뿌직님 사칭 많아져서 뿌직님 힘들어 하시는데. 아, 여기서 지금 싸우고 있는 분은 뭐죠? 이거 보세요. 봐봐요. 지금 싸우고 있어요. 하, 네. 어머나. 여러분, 뿌직 사칭 치셔서 여기 나오거든요. 프로필은 요거 아니고 더 가까이가 있어요. 이거 좀 해주세요. 해주세요.
그 뭐지? 저격 좀 많이 해주시고, 맞아요. 저 이거 사칭 저격이잖아요. 저도 그때 이 영상 봤었어요. 아니, 부처님이 트와이스를 싫어하신다길래 놀랐는데 구독자 수 보니까 아니더라고요. 네, 여기까지 예디였고요. 그럼 많이 저격해주세요. 안녕.